제가 여기서 진짜 예쁜 그거를 발견했어요. 이거 라틴어로 적어드릴게요. 이게 익숙하지 않은 게 아름답거든요. 이거 여러분들이 쓰셔도 됩니다. Pelagus quodam scripturae. 이게 뭐냐면 이게 quodam이 그 어떤 이런 뜻이에요. 어떤. Pelagus가 바다고요. Scripturae가 이게 라틴어 전통에서 보면 성경이란 뜻으로 쓰여요. 예수님이 구약 성경을 지칭하실 때도 요한복음에 보면 성 제롬이 구약 성경을 scriptura 이렇게 번역합니다. 아, 너무 이쁘죠 이거. 전 이렇게 번역합니다. 너무 이쁘죠? 그 어떤 텍스트, 쓰여진 것들의 바다. 근데 이것도 읽어드릴게요. 이게 파스칼 키냐르가 에크하르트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키냐르가 뭐라고 했는가? 이 에크하르트의 아이디어거든요. 결국엔 내게 이 책에 대해 말하지 말라. 읽어라. 고개를 심연으로 더 멀리 내밀어 영혼이 사라지게 하라. 아, 이게 표현이요. 내게 이 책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 읽어라. 고개를 심연으로 더 멀리 내밀어 영혼이 사라지게 하라. 이 텍스트의 바다 생각나지 않으세요? 그런 얘기도 해요. 제자 중 한 명이 헤라클레이토스의 텍스트를 갖다 줘요. 소크라테스한테. 헤라클레이토스 책 어떠셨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소크라테스한테. 근데 소크라테스가 뭐라 하냐면, 내가 읽은 거 대단하지. 근데 아직 이해하지 못한 게 많아. 그러니까 소크라테스의 이 지성으로도요, 헤라클레이토스의 텍스트가 어려웠던 거예요. 소크라테스가 뭐라 하냐면 다이버가 필요하다라고 해요. 헤라클레이토스의 텍스트를 이해하려면 다이버가 필요하다고 해요. 이 표현이 너무 이쁘죠. 소크라테스는 헤라클레이토스의 그 이해할 수 없는 텍스트를 뭐라고 본 거예요? 심연으로 본 거예요. 바다로 본 거예요. 여러분, 태양은 빛이죠. 근데 심연 속에는 빛이 안 미쳐요. 이성으로는 해석할 수 없는 텍스트가 있어요. 헤라클레이토스의 텍스트에 소크라테스는 말하는 거죠. 다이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성의 빛으로는 도저히 해석할 수 없는 양가적인 문장들. 헤라클레이토스가 그런 문장들을 많이 썼거든요. 니체가 헤라클레이토스의 자식이에요. 다이버가 필요하다. 말하는 것 자체가 예술 아니에요, 진짜? 고대인들은. 아, 너무 이해하기 어려워. 이게 아니에요. 다이버가 필요할 것 같아. 그 텍스트를 이해하려면 다이버가 필요해. 근데 마이스터 에크하르트가 자신의 그 텍스트 속 라틴어 설교죠. 그 어떤 텍스트의 바다. Pelagus quodam scripturae. 그 어떤 텍스트의 바다. 너무 이쁘죠? 우리 그렇게 삽시다. 제가요, 옛날에 글을 쓴 게 있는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클레옴브로토스라고요. 이 사람이 되게 수수께끼 같은 인물이에요. 왜냐하면 플라톤의 파이돈에 언급이 돼요, 이 사람이. 근데 거기에 등장한다라는 거는 소크라테스와 되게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거거든요. 어떤 멀리서 온 사람이 그 아테네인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소크라테스가 어떻게 죽었습니까? 죽을 때 누가 있었습니까? 소크라테스가 죽어갈 때 어떤 말을 했습니까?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래서 플라톤은 사실은 파이돈이라는 텍스트 속에서는 부재합니다. 없어요.
왜냐하면 플라톤은 아파서 못 왔다 그래요. 근데 거기서 플라톤이 이 클레옴브로토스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클레옴브로토스는 안 왔습니까? 이게 뭔 말이에요? 소크라테스와 굉장히 밀접했다는 거죠. 근데 클레옴브로토스라는 인물이 등장하는 게 그 파이돈에서 플라톤이 언급한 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되게 수수께끼 같은 인물이에요. 근데 약 1, 2세기 뒤에 칼리마코스라는 그리스의 위대한 시인이 있었어요. 그 시인의 시에 한 번 등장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거 제가 그리스어를 찾아봐서 제가 번역한 게 있거든요. 읽어드릴게요, 이거를. 언젠가 태양이여 만세라고 말했던 암브라시아의 클레옴브로토스는 높은 성벽에서 하데스로 뛰어내렸습니다. 투신했다는 겁니다. 되게 이쁘게 쓰죠. 투신했다는 말을. 자, 그가 집어든 플라톤의 영혼에 관한 글에서 죽음에 대한 어떤 악한 가치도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칼리마코스는 해석을 했어요. 암브라시아의 클레옴브로토스는요, 어떻게 죽었는가? 투신했어요. 왜 투신했는가? 플라톤의 영혼에 관한 글, 그 파이돈에서요, 죽음에 대한 어떤 악한 가치도 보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하거든요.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요, 파이돈에서 소크라테스는 스스로 목숨을 끊는 거를 거부해버려요. 이거 무슨 느낌인지 가세요? 자, 소크라테스는 스스로 목숨을 끊는 거를 부정했어요. 네 생명이 네 것도 아닌데 네가 끊으면 되냐? 신들이 좋아할까? 클레옴브로토스는 어떻게 한 거예요? 성벽 위에서 파이돈을 읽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보자는 거죠. 제가 너무 많이 울었거든요. 이거 생각하면서. 햇빛이 쨍쨍한 거죠. 니체가 사랑했거든요. 아테네의 날씨를. 적당히 시원하고 적당히 따사로운 그런 햇빛이 비추는 거예요. 성벽이 앉아있는 거죠. 그리고 뭐를 읽기 시작해요? 플라톤의 파이돈을 읽어요. 갑자기 클레옴브로토스가 눈물을 흘려요. 그리고 파이돈을 접어서 옆에다 내려놓는 거죠. 갑자기 클레옴브로토스가 몸을 일으켜요. 눈물을 흘리면서 멋지게 자세를 잡은 다음에 바다로 뛰어내려요. 칼리마코스는 이렇게 해석했어요. 파이돈에서 죽음에 대한 어떤 악한 가치도 보지 못했기 때문에 클레옴브로토스는 투신했다라고 표현했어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요, 소크라테스의 말이 아름다웠다고 생각해요. 얼만큼요? 죽음마저 극복할 정도의 아름다움이 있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파이돈 읽어보셨나요? 그게 느껴져요. 클레옴브로토스가 느낀 그게 느껴져요. 읽다 보면 아름답죠. 아름다움은요, 여러분, 죽음마저 초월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소카토가 카이사르와의 전투에서 패했다는 거를 들었어요. 우티카에서요. 율리우스 카이사르를 못 막는다, 패했다 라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때 이 소카토가 자살을 결심해요. 제가 옛날에 쓴 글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기원전 46년 4월 초 스키피오의 병력이 완전히 무너지고 카이사르가 그들의 병영을 점령한다. 스키피오와 유바왕은 몇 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도주했고 남은 무리는 모두 죽었다. 이 소식을 들은 소카토는 항복이 아닌 자살을 결심한다. 46년 4월 12일 카토는 우티카에 있는 방에서 플라톤의 파이돈을 읽는다. 끊임없이 읽는다. 끝이 보인다. 아름다움이 그의 마음을 가득 채운다. 마음이 부풀어 오른다. 그는 위를 바라보았다. 언제나 제자리에 있던 칼이 보이지 않았다.
그는 하인에게 누가 칼을 치웠느냐고 묻는다. 하인이 대답하지 않자 그는 다시 책을 읽는다. 그는 하인에게 당장은 필요치 않지만 칼이 없어진 것이 궁금하니 다시 칼을 가져오라고 명령한다. 그는 다시 책을 읽는다. 하인들은 그의 명령을 듣지 않는다. 그러나 읽는다. 마음이 부푼다. 아름다움이 가득 채워진다. 마지막 페이지가 넘어간다. 책을 덮는다. 그는 하인들에게 칼을 가져오라고 소리친다. 이번에도 하인은 명령을 따르지 않는다. 하인을 주먹으로 친다. 손에 부상을 입는다. 분노에 찬 목소리로 아들과 하인들이 무기도 없이 자신을 카이사르에게 넘겨주려고 했다며 소리친다. 아들이 참모들과 함께 달려와 카토에게 죽지 말라고 애원한다. 아들이 나가고 데메트리오스와 아폴로니데스만이 카토와 함께 남는다. 카토는 참모들에게 자신의 결심이 굳세다는 것을 상기시킨다. 두 명의 참모는 카토의 마음을 돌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방을 나선다. 한 소년이 칼을 가지고 들어온다. 카토는 그것을 받아 칼집에서 칼을 빼 칼날을 점검한다. 그는 다시 책을 읽는다. 두 번을 연거푸 읽는다. 아름다움이 다시 그의 마음을 채운다. 그는 마지막 장을 넘긴다. 책을 덮고 깊은 잠에 빠진다. 자정이 되자 카토는 잠에서 깨어나 의사를 불러 다친 손을 치료하게 하고 공직 비서였던 부타스에게 카이사르에게 보낸 사람들이 무사히 떠나갔는지 알아본 뒤에 보고하라고 지시한다. 이 당시에 로마인들은요, 용서를 구하면 거의 다 용서해줬습니다. 카이사르가 좀 대표적이죠. 브루투스도 원래는 폼페이우스 편에서 카이사르에게 대적한 사람인데 용서해 준 거죠. 부카스가 바람이 거세 풍랑이 거칠다고 보고한다. 카토는 근심한다. 시간이 조금 지나고 카토가 다시 잠깐 눈을 붙일 무렵에 새들의 지저귀는 소리가 들려온다. 그때 부타스가 돌아와 바다는 다시 고요해졌다고 보고했고 카토는 다시 잘 것처럼 침대에 몸을 던졌다. 부타스는 안심하고 방을 떠난다. 카토는 바로 일어나 칼을 빼어들고 심장 아래쪽을 찔러 배를 가른다. 그러나 손을 다친 탓에 힘이 딸려 죽지 못하고 곁에 있는 기하학 도구들을 넘어뜨리며 쓰러진다. 큰 소리가 나자 하인과 아들, 참모들이 달려왔다. 카토의 내장이 밖으로 흘러나와 있었다. 의사는 곧바로 흘러나온 창자를 다시 배로 밀어넣고 꿰매었다. 카토는 배가 꿰매진 채로 눈을 뜬다. 그는 곁에 있던 의사를 밀친다. 자신의 손으로 꿰매진 배를 다시 열고 창자를 자신의 손으로 끄집어낸다. 피와 창자가 새하얀 침대 위로 다시 쏟아진다. 카토는 숨을 거둔다. 요런 글을 썼었거든요. 카토가 왜 죽기 전에 파이돈을 읽었을까요? 아름다워서 했습니다. 아름다워서.